자, 맛있는 불고기랑 미역국이 왔어요.
우와, 불고기다! 고기다!
많이 먹어, 민우 민준이. 배 많이 고팠지? 자, 물. 자, 민준이도 물. 아, 엄마 왔다.
아, 우리 왕자님들 유치원에서 재밌게 놀았어? 응. 아, 밥 먹어.
밥 안 먹었지? 앉아.
어? 오, 요즘 왜 이렇게 서비스가 좋아?
아이, 뭐. 그냥 당신 혼자 고생하는 게 미안해서 그러지.
오, 감동이네, 우리 여보. 언제 이렇게 마음씨가 비단결이 됐지? 오, 자기야, 불고기하고 미역국 자기가 다 한 거야?
아니, 그 냉장고에 있던데? 당신이 한 거 아니야?
어, 아닌데?
빨리 읽고 독후감 써야지. 응. 잘하네. 어? 어, 왜?
엄마가 또 불고기랑 미역국 해놓고 갔어?
어, 너한테 문자한다는 거 깜빡했다. 애들 먹였어?
아이고, 오지 말라니까 왜 자꾸 와? 그러다 진짜 골병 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청소는 또 왜 해놨어? 몸이 아주 남아나질 않겠다. 병원비만 더 들지 뭐.
망할 년. 고마우면 고맙다고 하면 되지. 웬 역정이야? 왜?
엄마, 미안.
기집애 아주 변덕이 죽을 듯.
아이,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서 그렇지. 괜히 내가 무모하게 일 다시 시작한다고 했다가 엄마만 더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해서.
그게 무슨 소리야. 혜연아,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지금이라도 일 시작한 거 내가 얼마나 대견하게 생각.
엄마가 몇 번을 말해. 너 충치 때문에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다 쓰레기라고.
알았다. 나중에 통화하자.
알았어.
끊어.
당장 다 갖다 버려.
얼른! 그리고 생각하는 방으로 들어가.
무슨 일이냐?
어머님이 태린이 캐러멜 주셨어요?
숙제 다 하면 딱 하나만 먹기로 약속했는데.
제가 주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.
아유, 그런 것도 없이 어떻게 애를 어르고 달래니.
그럼 혼을 내셨어야지. 어머니 잠깐 편하시자고 그런 거 자꾸 주니까 태린이 다 충치 생겼잖아요.
알았다. 내 다시는 사탕 카라멜 안 사주마.
요새 낮 시간에 고모네 집 가시죠?
아닌데.
뭐가 아니에요, 어머니. 제가 모른 척하니까 진짜 모르는 줄 아셨어요? 그러시니까 자꾸 애 씻겨야 할 시간에 피곤해하시고 픽업 시간에도 늦으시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.
애가 진짜 듣자 듣자 하니까. 어? 내가 너한테 월급 받고 일해주는 보모니? 왜 그런 것까지 참견이야?
어머니,
막말로 니네 애 봐주느라고 나정이 결국 회사 간둔 거 아니냐. 미안해는 못할 망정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어머님이 이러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.
다녀왔습니다. 뭐야? 무슨 일이야?
아, 몰라. 어머님이 고무일 못하신 건 우리 탓하시네.
엄마. 아, 엄마 뭔 말을 그렇게 해요?
아, 난 더 이상 못 해먹겠다. 내가 왜 이런 대접 받아가면 니들 종노릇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너도 시애미 눈치 보느라 속 썩지 말고 네 마음에 드는 사람 고용해서 마음껏 부려먹어라.